김다현의 수익 배분 논란. 이십육억 빚과 칠 대 삼의 진실은? 김다현 가족을 찾아간 가보자고. MBN 가보자고 시즌사에서는 안정환과 홍현희가 청학동 훈장 김봉곤과 가수 김다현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김다현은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학교 방송, 콘서트까지 다재다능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수익 분배 방식. 홍현희가 수익 관리를 묻자 김다현은 제가 직접 관리한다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공연 수익은 부모님과 나눈다고 밝혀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이에 안정환이 다현이가 공연하는데 왜 부모님과 나누냐? 라고 묻자 김다현은 그게 맞는 거다라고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칠 대 삼 수익 배분의 비밀. 김봉곤 훈장이 칠 대 삼이라고 설명하자 안정환은 누가 칠이냐? 라고 반문했고 김다현의 어머니는 회사가 칠, 가수가 삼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회사의 큰 지분이 김다현에게 있어 결국 그녀가 철저히 자신의 수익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육억 빚 논란 진실은? 과거 김봉곤 훈장은 서당을 짓다가 이십육억 원의 빚을 졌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김다현의 수익으로 이를 갚았다는 루머가 돌았지만 김다현은 아버지가 직접 갚으셨고 우리 가족은 돈 관리를 명확히 한다라며 이를 해명한 바 있습니다. 수익 배분 칠 대 삼의 진실. 김다현의 재정 철학. 과연 여러분은 김다현의 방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